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멘즈 피지크 최고의 셀럽이자 최고의 선수였던 사딕하드조빅. 사딕은 2013년 멘즈 피지크 첫 올림피아가 열렸던 바로 그때부터 계속해서 올림피아에 진출했습니다. 첫 피지크 올림피아에서는 4위를 했었고 그 다음 해부터는 피지크 황제였던 제레미 부엔디아에게 밀리며 2년 연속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제레미의 시대가 계속되던 중 2016년에 클래식 피지크라는 종목이 신설됩니다. 상체뿐만 아니라 하체까지 심미적으로 밸런스가 좋았던 사딕은 2016년 처음 생긴 클래식 피지크에 출전했고 바로 올림피아 3위라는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2017년에 출전한 클래식 피지크에는 크리스 범스테드를 비롯한 괴물들이 점점 합류하기 시작하며 사딕은 올림피아 7위까지 밀려나고 맙니다. 2013년부터 5년 연속 올림피아에 출전하며 4위, 2위, 2위, 3위에 거의 최정상 성적만을 받았던 사딕이 top5 밖으로 처음 밀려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 사딕은 당분간 시합에 출전하지 않다가 2019년에 다시 멘즈 피지크로 복귀를 선언합니다. 그 당시 거울을 보며 포징 연습을 하던 중 코치와 사딕은 이것은 완벽하게 멘즈 피지크에 어울리는 몸이라고 느꼈다고 하며 아놀드 클래식에 출전했지만 어이없게도 올림피아가 아닌 일반 프로쇼에서 6위를 기록하고 맙니다. 물론 아놀드 클래식이 올림피아 다음으로 강력한 대회이지만 그래도 올림피아가 아닌 프로쇼에 속합니다. 여기서 6위까지 밀려나자 또다시 긴 시간 시합에 출전하지 않았고 사딕의 은퇴설까지 나오던 중에 2022년 무대에 다시 오른 사딕은 뉴욕 프로 3위, 피츠버그 프로 1위를 기록하며 화려하게 복귀합니다. 프로쇼 1위로 올림피아 진출권을 얻었으나 개인 사정으로 올림피아에 출전하지 못했던 그는 2년간의 공백 끝에 2024년 다시 한번 멘즈 피지크 무대에 올랐으나 시카고 프로 6위, 템파 프로 5위를 기록하며 완전히 일선에서 밀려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개의 시합을 치르고 사딕은 본인이 현재 physique의 기준에 맞지 않음을 깨닫고 바로 시즌을 접었습니다. 이 두 개 대회에서 실패한 이유에 대해 사딕은 먼저 가장 큰 문제는 멘즈 피지크에 체중 제한이 생긴 것을 맞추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사딕의 제한 체중은 209파운드였고 생각보다 체중이 내려가는 속도도 느렸으며 제한 체중에 가까워질수록 본인의 몸 상태도 나빠졌다고 합니다. SNS상에서 완전히 건조하고 드라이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사실은 본인의 몸이 가장 잘 드러나는 체중보다 자그마치 20파운드, 거의 10kg 가까이 낮은 체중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딕은 그 어느 누가 자신의 베스트 모습보다 못한 상태의 모습을 무대에 보이고 싶겠냐고 했고 자신의 베스트는 220파운드 이상의 체중일 때인데 그것을 억지로 줄여서 209파운드에 맞춰서 내가 가진 근육보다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싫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멘즈 피지크 체중 제한에 본인을 맞추지 않겠다고 하며 다시 한번 클래식 피지크 무대로 돌아가 보겠다고 합니다. 자신은 보디빌딩을 사랑하며 2016년에 클래식 피지크가 처음 생겼을 때 클래식 피지크로 훈련한 지 5개월 만에 올림피아 3위를 기록했고 현재도 내년까지 훈련하면 최고의 몸 상태를 뽑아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사딕은 1년 동안 근육과 체중을 최대한 붙여서 내년에 세 번째 클래식 피지크 무대에 도전하겠다고 합니다. 멘즈 피지크가 처음 생겼을 때 바로 출전해 top2까지 올라갔으며 클래식 피지크가 처음 생겼을 때 바로 top3까지 올라갔고 다시 멘즈 피지크에 도전해 다시 한번 올림피아 출전권까지 따냈던 사딕. 늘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가 다시 한번 클래식 피지크로 향하는 이번 도전에서는 올해 멘즈 피지크 무대와 같은 좌절감 없이 본인이 원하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과 꾸준히 함께하고 있는 프로틴 마켓에서 추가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명 독일 프로틴인 저먼 프로트를 판매하는 프로틴 마켓 스토어에서 네이버 톡톡으로 네이버 아이디와 피지크 왕국 쿠폰이라고 보내주시면 추가 할인 쿠폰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여러 사정으로 업체와 소통을 못하고 있었는데도 저희 채널 이름을 말하면 계속 쿠폰을 발급해 주셨다고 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저도 사비로 간단한 프로틴 증정 구독자 이벤트도 유튜브 게시판과 인스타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뢰의 단백질 프로틴 마켓 제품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